옛날 옛날 어느 곳에 한 방에 한 자매가 살고 있었습니다. 어느 날,
어? 웬 과자야, 언니?
이제 중간고사 보기에 일주일 남았거든. 그래갖고 공부할 때 과자 좀 먹으려고. 너도 한번 먹어볼래?
내가 왜 안 먹어? 음식 이름은 다 먹지.
똥은 먹니?
아, 그건 음식이 아니잖아!
언니는 밤새도록 눈이 터져라 공부를 했고, 동생은 과자를 미친 듯이 먹었어.
왜 나만?
그런데 갑자기 동생이 물었어.
언니, 나 하나만 더 먹으면 안 돼?
공부하고 있는데 귀찮았던 언니는 건성 대답했어. 어, 그래, 그래. 먹어, 먹어. 그런데 잠시 후 동생이 또 묻기 시작했어.
언니, 벌써 절반 남았는데 한 개만 더 먹으면 안 돼?
공부를 하는데 동생이 방해해서 너무 짜증났던 언니는 또 건성건성 대답했어. 어, 알았어. 야, 시험 공부하는데 방해하지 마. 알았지? 다시 묻지 마. 근데 그래서 또 동생이 묻는 거야.
언니, 다 먹고 두 개 남았는데 그냥 내가 다 먹으면 안 돼?
엄청나게 짜증난 언니는 빨리 소리를 질렀어. 그래, 너 다 먹어. 그리고 내가 방해하지 말랬지. 언니가 뒤로 돌아봤는데 동생은 온데간데 없고 머리를 길게 풀어헤친 동생, 아니 귀신이 있었다는 거야.